오늘 티원은 한화생명전 패배로 한화생명전 매치 육 연패가 되었는데요. 오늘 티원의 밴 픽부터 경기력까지 심각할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본 울프 또한 오늘 일 세트, 이 세트 전체적으로 뭔가 즉흥적으로 픽하는 것 같다. 앰비션 형도 자르반은 안해 라며 밴 픽에 대해 이야기하였고, 오늘은 까비 다음 판 화이팅 이라고 이야기하면 이게 분탕일 수준의 경기력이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정당한 비판인 수준의 경기력이다 라고 이야기하였는데요. 경기 이후 김정균 감독은 감독으로서 조합적인 부분을 준비를 못했다. 정말 죄송하다. 조합도 조합이고 계획도 좋지 않았다. 이런 경기력이 나온 것은 좋지 않은 것이 복합적으로 터졌기 때문이다. 이를 고려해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였고, 애쉬 칼리가 나온 것에 대해 일단 칼리스타가 풀려서 픽을 했고 상대 서포 픽을 고려했다 라고 언급하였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칼리스타가 밴에 풀릴 걸 예상을 못했나 본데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케리아 또한 개인적으로 한화를 예전부터 상대했을 때 활약하기 힘든 상황을 많이 만든다. 그게 제일 불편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많이 못했다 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